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back to Auto Car. 오늘은 대한민국이 2026년에 개발한 새로운 차세대 레이저 방어 시스템에 대해 깊이 있고 상세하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세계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전쟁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대규모 병력이 전선에서 충돌하는 방식이 아니라 드론, 미사일, 전파, 교란, 무인 체계가 전장을 완전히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대한민국이 공개한 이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앞으로의 전장을 지배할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장비는 한국 방산업체들이 공동으로 개발한 고출력 전자기 기반 레이저 무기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2026년 형 시제품은 기존 레이저 무기들보다 훨씬 높은 효율과 빠른 냉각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드론을 격추하는 용도가 아니라 로켓탄, 박격포탄, 심지어는 소형 순항 미사일까지도 대응할 수 있는 다층 방어 개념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 세계의 주요 군사 강국들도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있지만 한국형 레이저 시스템은 기동성과 실전성을 동시에 고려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기본 구조는 회전형 포탑 위에 고출력 레이저 발사 모듈과 표적 추적 센서가 결합된 형태로 되어 있으며, 상단에는 고성능 열영상 감지기, 레이더, 광학 추적기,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이 모두 하나의 플랫폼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탐지, 조준, 발사까지의 시간이 기존 방공 시스템보다 훨씬 빠릅니다. 레이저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발사 속도입니다. 미사일은 발사 준비 시간이 필요하고 목표까지 도달하는 데 시간이 걸리지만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표적에 도달합니다. 즉 레이저 무기는 목표물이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순간 요격이 가능해지고 그 속도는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특히 최근 전장에서 자주 사용되는 소형 드론, 자폭 드론의 경우 빠르게 날아오며 허공에서 회피 기동을 하는데, 이러한 기동성 위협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기존 무기보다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것이 한국형 레이저 무기가 선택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2026년형 레이저 무기를 자세히 보면 레이저 발사관 내부에는 광증폭기, 냉각용 열흡수 재질 전력 변환 장치가 탑재되어 있으며 외부에는 열 방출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 장시간 운용 시에도 레이저 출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한국형 냉각 기술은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높은 출력의 레이저를 연속으로 발사하려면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하고, 이를 위해 한국은 액체 냉각과 공기 냉각을 동시에 적용한 하이브리드 냉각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다른 국가의 레이저 무기보다 더 안정적으로 장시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표적 탐지 능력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레이저 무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가 빠른 표적을 얼마나 빨리 잡아내고 정확하게 추적하느냐입니다. 한국형 시스템은 360도 회전 가능한 AESA 레이더를 기반으로 주변 공간을 실시간으로 스캔하며 수십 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알고리즘이 표적의 위협도, 움직임 패턴, 형태, 크기를 분석하여 실제 공격 의도를 가진 표적을 자동으로 우선순위에 올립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가장 위험한 공격부터 먼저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레이저 무기는 폭발을 일으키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도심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방공 미사일은 목표가 요격되면 공중에서 폭발이 일어나 파편이 떨어지면서 2차 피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저는 표적을 태워 무력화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파편 피해를 거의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한국은 발전소, 통신시설, 공항, 중요 군사기지, 도시 지역 같은 민감한 지역 방어용으로 레이저 무기의 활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국토 면적 대비 핵심 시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폭발성 요격 무기를 사용하는 데 제한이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레이저 무기는 매우 이상적인 방어 수단으로 평가받고 있고 실제로 여러 테스트에서도 레이저는 도심 환경에서도 높은 정확도와 낮은 부수 피해로 작동했습니다. 2026년형 레이저 시스템은 운용 방식도 매우 다양합니다. 자동 모드에서는 AI가 모든 상황을 분석하고 요격까지 수행하지만 민간 지역이나 협소한 환경에서는 반자동 모드를 사용하여 사람이 최종 승인 버튼을 눌러 오작동을 방지하게 됩니다. 군사 기지에서는 완전 원격 운용이 가능해 지휘부에서 여러 개의 레이저 시스템을 동시에 조작하고 전장 상황에 따라 효율적인 대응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기동성도 상당히 주목할 점입니다. 레이저 무기는 단순히 고정된 형태가 아닌 차량 탑재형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일부는 해군 함정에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드론 요격 능력을 갖추게 되면 한국 해군의 전방 방어 능력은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특히 최근 극초음속 무기와 무인 자폭보트 같은 신종 위협이 증가하고 있는 만큼 레이저 무기의 해상 배치는 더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중 플랫폼에 레이저를 탑재하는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무인기, 항공기 등의 레이저 요격 시스템을 장착하게 되면 더 넓은 범위에서 방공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며 이것은 한국군의 작전 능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기술적 요소 외에도 레이저 무기가 전 세계에서 관심을 받는 이유는 경제성입니다. 기존의 미사일 요격 무기는 발사할 때마다 수천만 원 또는 수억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레이저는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격 1회 비용이 100원 이하로 떨어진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수백 대의 드론이 동시에 공격해 오더라도 경제적 부담 없이 계속 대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대 전쟁은 드론 전쟁이라고 불릴 정도로 무인기의 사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지역이나 유럽 등에서는 수백 대의 드론이 집단 공격을 펼치는 사례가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공격은 기존 미사일 기반 방공 시스템으로는 막기 매우 어렵고 비용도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레이저 시스템은 이 문제를 거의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목표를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집단 드론 공격 상황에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제 이 시스템의 실전 적용 가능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은 이미 여러 군사 시설에서 레이저 무기를 배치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서해 지역, 도심 지역, 공군 기지, 국가 중요 시설 주변의 레이저 기반 방어체계 구축을 추진 중입니다. 또한 실제 테스트에서도 높은 성능을 입증했으며 기상 상태가 좋은 조건에서 매우 안정적으로 작동했습니다. 레이저는 비와 안개 등 날씨의 영향을 받는다는 약점이 있지만 한국형 시스템은 보조 추적 센서와 외부 광학 장비를 활용해 이 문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이 기술을 기반으로 향후 더 고출력 버전의 레이저 무기 K-레이저 2, K-레이저 3 개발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고출력 버전은 소형 미사일이나 순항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극초음속 무기를 억제하는 시스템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형 레이저 무기가 앞으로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K9 자주포, K2 전차, 천궁 미사일 시스템 등 세계에서 인정받는 우수한 방산 제품을 수출하고 있고 레이저 무기는 차세대 시장의 핵심이기 때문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드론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중동, 동남아, 유럽 국가들이 한국 레이저 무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Auto Car에서는 대한민국이 2026년에 선보인 한국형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중심으로 그 기술적 구조, 성능 원리, 미래 발전성까지 상세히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미래 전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전략 무기이며 앞으로 더 발전할수록 한국군의 대응 능력은 더욱 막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레이저 무기의 미래 그리고 한국 방산 기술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Auto Car는 앞으로도 최신 무기 기술, 군사 장비 분석, 대한민국 방산 산업의 발전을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